이번에 할 게임은 염소 소리개 아니게 게임입니다. 소리를 들어보시고 염소 소리개 아니게. 자, 다 같이 맞춰봅시다. 옛날에 유세윤 그 목소리 내는 염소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인터넷에 있었어요. 알죠? 그것처럼 헷갈립니다. 염소 우는 소리가 헷갈려요. 매! 막 이래요. 자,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동물 울음소리가 좀 들리고. 염소인데 아무리 들어도? 그쵸? 아무리 들어도 염소야. <laughs> 자, 다음 거. 이것도 염소네요. 어! 아, 그 와중에 왜 이렇게 잘하셔? 자, 다음 거. 아, 이거 좀 함정인데? 염소 아닌 것 같으면서 염소 같은데? 염소 아닌 것 같으면서 염소 같아. 그러니까 너무 염소 안 같아서 염소 같은 느낌? 꼬꼬대! 아, 부금 때문에. 그래. 부금 때문에 염소가 아니게. 아, 부금 때문에 염소 아니게. 아, 동영상을 재생할 수 없어요. 차단해버렸어요. 여기서 하도 틀어가지고. 자, 다음. 아, 이거 염소다. 이거 염소다. 이거 염소야. 사람, 이게 옹알이 같은 거 염소야. 그렇지. 그렇죠. 이거 염소 같죠? 왜냐하면 그 시골에서 나는 그 야외 그 사운드가 들려요. 잡음 같은 게. 막 그런 소리. 소리. 그렇죠. 웃긴다.
왜 자꾸 이렇게 열받게 하지? 염소? 아, 차 지나가다니까 나오라고. 차 지나가야 되는데 왜 자꾸 여기 있냐. 그래서 치워주려고 하시는 거구나. 일단 농장 소리는 들려요. 염소 같은데? 호무새라고? 오! 맞췄어! 되게 많이 틀렸는데. 아, 재생할 수 없어요. 아무튼 염소임. 자, 다음 들어보겠습니다. 이거 염소야. 엄청 유명한 염소야, 이거는. 이거 엄청 유명한 염소. <laughs> 이거 옛날에 유행했었어. 커뮤니티에 돌았었어. 아, 장동민 염소. <laughs> 자, 다음 들어보겠습니다. 예! 이건 염소다. 이것도 염소다. 아니, 이거 염소야. 왜냐하면은 그냥 사람이 끼액 했는데 웃을 것 같진 않아. 염소가 끼액 하니까 웃는 거예요. 사람이 끼액 하면 그냥 끼액 하나 보단데, 염소가 사람 목소리 느낌 나게 끼액을 하기 때문에 옆에서 <laughs> 이게 웃겨서 웃는 건데, 상황 자체가 그냥 직관적으로 딱 웃기면 사람이 저렇게 웃거든. <laughs> 이렇게 고트죠. <laughs> 이렇게 웃게 되죠. <laughs> 이렇게. <laughs> 소리가 너무 <laughs> 웃겨. 다음 거 들어보겠습니다. 이건 오히려 너무 염소 같아서 좀 의심이 좀 되죠. 한번 꼬았나? 사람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 이거를 두 번 꽈네? 야, 이걸 두 번 꽈네? 요즘에 하도 러블리즈 노래 들어가지고 이게 잔뜩 나온다. <laughs> 내가 차 타고 다니면서 러블리즈 노래 틀고 다녀가지고 플라스틱 러브 빼곤 다 러블리즈네? 이거 웃은 거 들리시죠? 당연히 염소죠? 웃은 거 들으셨죠? 와, 이걸 또 꽈어? 아, 나 처음에 내가 잘못 들은 줄 알았어. 마루 그 긁는 소리인 줄 알았어. 이렇게 삑! 있죠? 그 소리인 줄 알았어. 스커지라고 하지 마세요.
아니, 염소야 이거. 나 이거 봤어. 옛날에 나 봤어. 이거 염소야. 100% 염소야. 이거 나 동영상에서 봤어. 어? 왜? 투포환 선수가 많네? 발성법이 따로 있나? <laughs> 아니 왜 던지고 나서 아! 이래? <laughs> 아, 이제 이런 것도 나온다. <laughs> 이제 이런 것도 나와. 어떡해? 어? 아, 나 추적당하고 있어. 내가 본 동영상. Yes or yes. 나 저 교차 편집만 본단 말이에요. 아, 근데 이거 너무 시골이다, 이거. 그죠? 이거 너무 시골이다, 이거는. 아, 이거 너무 시골이야, 그냥. 꼬꼬닥! 이러잖아. 꼬꼬닥! 운동일 리가 없지. 와! 왜 이렇게 어려워? 삑! 삑 소린가 보다. 아, 이런 걸로 물들기 시작했어, 이제 운동하는 걸로. 이거 운동! 이거 운동이다. 이거 운동이에요. 그쵸? 아, 멀리서 들리면 사람이고 가까이 들리면 염소라고? 아니야. 이거 가까이서 했죠? 아, 멀리서 했네. 멀리서 했으니까 이거 그러면 이게 사람이야? 그러면 멀리서 하니까? 아, 그냥 뛰는 소리가 들리네. 그러니까 이거 멀리서 나잖아, 소리는. 그죠? 그러니까 사람이라고? 근데 이게 소리 내면서 탁 하면 배에 힘 들어가면서 탁 해서 되게 세질걸?
For the veteran Kuznetsova, up a break and up again in this third and deciding set.
가까이서 했으면 염소? 가까이서 했으면 염소? 아니잖아! 아니라니까? 아니야, 이게 가까이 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이게. 너무 염알못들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이건 좀 헷갈린다. 좀 염소 같다, 좀.
1, 2, 3, go.
<laughs> 아, 웃긴다. 이거 염소다. 왜냐면 그 안에 싹 말려. 목소리가 아 하면서 이렇게 싹 말려. 봐봐. 아, 이렇게. 이건 염소 아니면 이제 난 진짜 이거 오늘 방종합니다. 싹 이렇게. <laughs> 아, 웃긴다. 자, 이번에 염소야. 이거 염소야. 이거 염소야. 사람은 이렇게 소리 안 내. 사람 소리는 아니야. 이거 운동을 이렇게 안 해. 그리고 옆에 잡담하고 있죠? 뭐 운동 중에도 뭐 관전하면서 잡담할 수 있지만 이거는 좀 염소 관찰하면서 자기들끼리 얘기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염소입니다. 그렇지! 뭐야? 자, 이게 운동 소리는 아니잖아. 이게 염소겠지. 이게 운동선수로 에에에 이렇게 안 하지. 이게 염소야, 염소 이거. 그렇지! 이 동영상에서 엄청 다 나오네. <laughs> 아, 이것도 누르고 싶은데. <laughs> 아, 귀엽다. 염소가 좀 귀여운 맛이 있네. 허 이런 마지막에 허 이러거든. 이건 염소다. 사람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 운동하는 느낌은 아니야. 와, 맞췄어. 왜? 왜? 계속 이러는데? <laughs> 아, 웃긴다. <laughs> 이거 자료 어떻게 모았지? 이 아저씨? 이거는 염소네. 왜냐면 운동할 때는 하! 뭐 이렇게 질러. 하! 하면서. 근데 이거는 하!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힘을, 운동하면서 힘을 주려고 하는 느낌이 아니고 하! 이렇게. 그지? 하! 힘이 들어갈 수가 없어. 하! 염소죠. 좀 해보니까 알겠다. 몇 번 해보니까. 자, 다음.
뭔데? 뭐 소리가 안 들리잖아. Creep 죽는 소리 아니야? 진짜? 워크3에서 creep 죽는 소리 아니야? 왁꽃 하고 끝날 때 왁꽃. 우왁꽃이면 사람이죠? 그렇죠. 우왁꽃님 1승. 이게 전형적인 운동이에요. 차! 이렇게. 차! 안 나왔고요. 염소. 생긴 것도 이상, 좀 특이하게 생겼어. 염소는 왜 이렇게 그 생긴 게 베리에이션이 많아? 아, 웃기네. 염소죠? 네, 염소예요. 막 발 동동 구르면서, 어? 발 동동 구르면서. 더 웃긴 거는 이거를 그 화면으로 찍고 있는 사람이 더 웃겨. 아, 이거 운동이죠?
And it's landed in. Yeah.
이건 그냥 환호성이었네? 환호성. 이거 사람입니다. 이거 사람이에요. 염소 같지만 사람이에요. 염소 같지만 사람이에요. 아, 근데 너무 가까이 찍어가지고 염소 느낌 나네, 또. 아니, 이게 난 이거 소리 크기만 아니면은 사람 확신인데 소리 크기 때문에 염소 같아. 소리 크기 때문에. 왜냐면 운동하고 있는데 이렇게 바로 앞에서는 힘드니까. 아, 이거 어려운 문제였어. 뚱이래. 멋있게 생겼다, 얘. 이 염소 멋있게 생겼다. 뿔도 이렇게 납작만두 같아.
보통 끝날 때쯤에서 안 끝나고 좀 더 해. 이거 염소 같은데요? 사람이 저렇게까지 안 내. 운동할 때. 아, 낼 수도 있는데. 와, 사람이었어. 아니 왜 던지고도 해? 던지는 거 보면서 해, 보면서. 와, 이거는 근데 맞춘 사람이 되게 많네? 사자후로 비거리 늘리는 거래. 이거 염소다, 염소야. 이거 염소야. 너무 염소다. 그쵸? 뭐야, 아까 걔네? 나 왜 새롭게 들리지? 기출문제인데? 마지막 하겠습니다. 이건 사람이 낼 수가 없어. 운동 중에 어떻게 이 소리를 내? 그치. 아까 개에서 그 뒷부분이다. 헉? 탈출했어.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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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jump, don't jump, don't jump, don't jump. What is he doing?
Don't jump, don't jump.
Oh! Oh!
와우! 근데 그냥 내려가.
Oh! He jumped!
아무렇지도 않게.
He jumped!
인간만 호들갑 떨고 있어. 막판 한번, 막판. 찐막. 사냥을 무시해, 그죠? 인간 주제에 사냥을 무시해? 이거 사람입니다. 아니다. 염소다, 염소. 염소야. 염소다. 아기 염소. 이건 아기 염소. 전에 문제로 나왔었죠? 아, 재밌네. 요거 재밌네. 여러분들 심심하면 이거 한 번씩 들어가서 해보세요. Goat or Throat입니다. 2월 중에 제일 재밌는 컨텐츠였대.
호호호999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